안녕하십니까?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학원임대를 소개하겠습니다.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대잠동에 있습니다. 이동현대아파트 건너편에 있으며 이동중학교, 이동고등학교, 포철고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는 위치입니다. 이 층에는 스터디카페가 있어 학생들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. 중개대상물 종류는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학원입니다. 거래 형태는 임대입니다. 지목은 대지입니다. 도로는 포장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대지 면적은 삼백팔십팔 점 사 제곱미터입니다. 임대할 면적은 이백삼십일 제곱미터입니다. 총층수는 사 층입니다. 해당 층수는 삼 층입니다. 구성은 강의실 다섯 개, 상담실 일 개, 방 영 개, 화장실 한 개입니다. 사용승인일자 건축물 대장상 이천육 년 유월 십삼일입니다. 주차대수는 건축물 대장상 사 대 있습니다. 관리비 없으나 수도요금 및 전기는 별도 사용료 있습니다. 방향 주출입구 기준 북향입니다. 건축물 대장에 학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승강기는 있습니다. 학원 칸막이 시설을 되어 있습니다. 보증금은 천만 원입니다. 월세는 백이십만 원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